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삼성중공업 분석하겠습니다. 생각만큼 관세 협상 이후에 강한 상승이 나오지 않는 삼성중공업의 주가입니다. 마지막 불확실성이라고 했던 관세 협상이 마무리가 됐는데 왜 오르지 않을까 걱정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어차피 조선이 반도체와 함께 현 상승하는 시장에서 주도주가 맞고 그래서 다시 주도주로 몰리면서 상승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의 조정은 외국인들이 신고가를 찍은 이후에 잠깐 나오는 차익 실현 구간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외국인들은 다시 매수하게 되어 있는 우리 한국 시장이고 또 그 근거를 만들어 주고 있기도 합니다. 특히 JP모건에서 1년 내 코스피 지수가 5천을 달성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직전에는 4200포인트를 전망했었는데 한 달도 안 돼서 5000포인트로 상향 조정을 할 정도로 한국 시장을 강하게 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강세장에 다시 진입을 하게 되면은 6000포인트까지도 가능하다는 결론도 나왔습니다. 이게 정말로 중요하죠. 이 숫자만 중요한 게 아니라 바로 이 불마켓, 강세장이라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현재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여전히 한국 시장은 불마켓이 아니라는 겁니다. 5000까지 가는 거는 그냥 단순히 PBR 1 정상화로 돌아가는 거를 의미할 뿐인 거고, PBR 1이 된 이후에 그 이후부터 이 불마켓이 시작이 되면은 그 이후에 6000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정도로 요 5000은 이제는 상수가 돼버렸고 그 이후를 더 봐야 될 때가 됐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강하게 상승할 우리 한국 시장을 전망을 하면서 이 외국인 투자자들은 어떤 종목을 사서 주가를 끌어올릴까요? 당연히 주도주인 반도체와 조선주 그리고 원전주들입니다. 특히 삼성중공업이 더욱더 기대가 되는 이유가 있는데, 그동안에는 방산 분야가 없어서 다른 조선 회사들에 비해서 외형 확장이 어렵다는 일각의 시각도 존재했지만 미국의 비거마린과 미 해군 지원함 MRO 및 조선소 현대화, 선박 공동 건조 관련 MOU를 체결을 하면서 미국 진출에 첫 발을 내디딘 삼성중공업입니다. 더군다나 이번 한미 협상의 꽃이라 할 수 있는 마스가 협력에 1,500억 달러를 투자하기로 했고, 직접적인 수혜는 없더라도 핵추진 잠수함까지 한국이 미국의 승인을 받으면서 국방과 안보 분야에서 더욱더 공고해진 한국과 미국이기 때문에 이번 MRO 진출은 아주 시기가 적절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방산은 없어도 그동안 삼성중공업은 상선과 해양 플랜트만으로도 안정적인 수익을 내는 회사였습니다. 삼성중공업의 입장에서는 한화오션과 현대중공업이 꽉 잡고 있는 방산 선박 분야에 뛰어드는 거는 레드오션에 투자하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판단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레드오션이 살짝 더 크게 열리면서 이번에 그 기회를 바로 잡은 거고요. 아무튼 그전에는 상선과 해양 플랜트를 중심으로 회사를 중점적으로 키워왔었는데 그 결실이 돌아오고 있는 겁니다.
특히나 FLNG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독점을 하고 있죠. 전 세계에서 9기 중에 5기를 수주하면서 경쟁 회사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특히나 그 9개 중에 나머지 4개 중 또 3개를 수주했던 회사가 중국의 윗산 조선소이기 때문에 이제 그 윗산 조선소는 미국의 제재로 요 FLNG 시장에 들어올 수가 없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사실상 독점이 아니라 진짜 FLNG 시장은 독점을 하게 됐습니다. FLNG는 한 기당 수익이 일반 LNG 운반선 10척 이상의 대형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삼성중공업의 수익성이 방산이 없더라도 경쟁사 수준으로 빠르게 치고 올라올 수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이제 방산까지 진출을 해버렸으니까 사실상 국내 조선 1강은 삼성중공업이 아닐까 이렇게 판단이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실제로 3분기 영업이익은 2,400억, 전년 동기 대비해서 거의 100%가 급증을 했고 영업이익률도 9%대를 기록을 했습니다. 제조업체가 9%라는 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비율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증권가에서도 목표 주가를 일제히 올릴 수밖에 없겠죠. 특히 삼성중공업이 다른 경쟁사들을 압도할 수 있는 게 경쟁사들이 저가 수주 물량을 소화하느라고 수익성 개선에 시간이 좀 필요한 반면에 삼성중공업은 이미 저가 물량을 다 정리하고 대형 프로젝트 위주로 수주 잔고를 빠르게 확대할 수 있는 유연성을 확보를 했습니다. 특히 그 대형 프로젝트인 FLNG 수주가 본격화되면서 2026년부터 매출과 이익이 급증할 것이라고 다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외국인들이 살짝 매도하면서 차익 실현을 한다고 하더라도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신고가를 찍기 직전까지는 계속해서 매수를 하던 이 외국인들이 신고가를 찍고 나니까 그 이후에 매도를 하면서 차익 실현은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보유 비중은 전체에서 한 32%대를 유지를 그대로 해주면서 물량 관리는 정말로 잘 하고 있습니다. 매수는 크게, 매도는 작게 하면서 리스크 관리를 하는 수준인 거고, 또 물량 관리를 한다는 거는 언제든지 바로 들어와서 크게 급등을 시킬 수도 있다는 거를 의미를 합니다. 이거를 정확하게 보여주는 지표가 공매도입니다. 외국인들이 현물 시장에서는 최근 4일간 지속적으로 매도는 했어도 공매도는 거의 치지 않은 걸로 확인이 됩니다. 특히나 금요일 같은 경우에 공매도 수량을 확 줄이면서 주가 하락에 대해서 상당히 민감하게 대응을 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더군다나 그전 4일 동안 쳐놨던 공매도 평균가가 29,700원에서 30,900원 사이입니다. 금요일날 마지막 종가가 29,600원이었죠. 그 말은 자기들이 친 공매도 금액에 다다랐기 때문에 월요일날은 숏커버링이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숏커버 물량까지 들어오게 되면은 주가는 무조건 상승을 하게 되어 있죠. 그렇게 다음 주부터는 다시 상승하는 삼성중공업의 주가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것처럼 워낙에 호재는 많고 또 한국 시장의 특성상 외국인들이 매수하려는 종목의 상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삼성중공업입니다. 조선의 현재 업황, 국가 간의 이해구도, 현재 한국 시장의 특징을 모두 종합했을 때 지금은 조선 또는 반도체나 원전 같은 주도주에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한국 시장을 끌어올리고 있는 외국인들이 이 종목들을 매수해서 끌어올리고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도 아주 하기 용이합니다. 그러니까 잘 상승하고 있는데 이렇게 조정받고 있다고 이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조정을 받을 때는 저희 텔레그램에서 당일 대응은 어떻게 하면 되는지, 조정받을 때는 어떤 식으로 접근하면 되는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바로 들어오셔서 저희랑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들어오는 방법은 이렇게 문자 하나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말로 중요한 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진짜 상승은 지금부터입니다. 사실상 코스피 5000까지는 정상화라고 했죠. 5000 이후에 또 6000까지도 올라갈 수가 있는 우리 한국 시장인데, 이렇게 강세장이 시작되기 전에 이미 외국인 투자자들이나 큰손 투자자들은 낮은 가격에 더 많은 금액을 매집해 놓겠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한국 시장이 섹터별로 순환매까지 나오면서 급등하는 종목들이 매일매일 하루에 막 20, 30개씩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을 잘 매수해서 수익들 내고 계시나요? 지금은 물론 삼성중공업 같은 주도주에 투자해서 장기로 큰 수익 내는 게 가장 중요한 방법이긴 하더라도 하루 이틀 만에 큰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이런 기회도 놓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저희는 저희 영상을 봐주시는 많은 분들을 위해서 매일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드린 종목들 몇 가지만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자면은 16일에는 에코프로를 오전 장 시작 전에 6만원 부근에 매수해 주시라고 전달해 드렸고, 장 시작과 동시에 바로 급등을 한 게 에코프로였습니다. 특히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단기로도 좋지만 장기 보유해도 좋은 종목이라 저희 텔레그램에서 목표가를 넘어도 보유하신 분들을 위해서는 매일매일 대응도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20일에는 휴림로봇을 알려드렸습니다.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도 당일 바로 또 급등을 해서 목표했던 금액으로 급등을 했고, 이렇게 변동성이 큰 종목들 같은 경우에 저희가 꾸준히 말씀드리는 게 목표가에 매도 주문을 미리 걸어놔라 이렇게 전달해드리고 있어서 당일에 거의 20% 정도 수익을 내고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단기 종목을 받으실 때는 주가가 조금 더 오른다고 괜히 기대하면서 욕심내기보다는 그냥 저희가 알려드린 딱 목표가까지 도달하시면은 그냥 그때 후회하지 말고 매도하시면 되는 겁니다. 괜히 그냥 뒀다가 주가 흘러내리면은 마음만 아프죠. 20일 같은 날에 장전에 또 코스모 신소재도 알려드렸습니다. 코스모 신소재 역시 5만원에 매수하셔서 6만 1,000원 되면은 예약 매도 걸어놓으라고 알려드렸고, 당일 같은 경우에는 약보합이었지만 다음날 바로 급등해서 목표가 이상으로 익절하고 잘 나왔습니다.
24일에는 강원에너지였습니다. 강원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2차전지 매출 비중이 높은 종목이긴 하지만 이때 미국과 원자력 협력 관련해서 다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한 때라 장전에 원전 관련해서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바로 급등해서 25% 이상 수익으로 exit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은 장기간 상승해서 몇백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가는 장기 투자도 너무나 좋고 저희가 드리는 이런 종목으로 짧은 기간 내에 큰 수익을 가져가기에도 너무나 좋은 시장입니다. 이런 좋은 시장, 이런 기회를 절대로 버리면 안 되겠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동안 물려있던 종목에 탈출하는 정도로만 만족을 하시는데 그 탈출하는 물량들 다 받아가서 큰 수익 내고 있는 게 외국인들입니다. 그게 지금의 한국 시장이기도 하고요. 우리 시장인데 우리가 수익을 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꾸준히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도록 장전이나 뭐 장중에더라도 이런 종목을 꾸준히 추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 이 번호로 여기 써 있는 대로 숫자 3, 숫자 3만 작성해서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길게 쓰실 필요 없습니다. 뭐 예의 차리신다고 이렇게 길게 써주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냥 딱 3만 작성해서 보내시면 됩니다. 저희 영상 봐주시는 분들 모두에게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문자 발송하시는데 뭐 한 10초도 안 걸리죠? 그 딱 10초 쓰셔가지고 우리 여러분들 10%에서 20%씩 꾸준하게 수익 가져간다 생각하시면 너무나 좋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바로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세 상승하는 장에서 저희가 말씀드리는 이런 종목 하나하나 말고도 여러분들도 직접 상승할 종목을 고르고 매매해서 수익 낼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도 있습니다. 세력들이 매매하는 방법 그대로 따라가는 방법인데, 세력들은 대부분 보면은 장기간 매집을 하다가 딱 타이밍이 되면은 장대 양봉을 보이면서 급등을 시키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자, 바로 딱 이렇게 장대 양봉을 그리기 직전에 여러분들이 딱 알아채고 들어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것만 아시면은 여러 종목으로 골고루 매수하셔가지고 계속해서 수익만 쌓아갈 수가 있으시겠죠. 이 방법을 여러분들도 쉽게 할 수 있도록 제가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거 보고 잘 따라 하셔서 이 상승하는 장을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방법을 쉽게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일단은 예를 들어서 펩트론 차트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잘 보시면 아래쪽에 이 파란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 화살표가 뭐냐? 여러분들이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여러 HTS에는 수식값을 넣어서 차트에 나오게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몇 년에 걸쳐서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드디어 급등 예측이 가능한 최적의 값을 찾아내서 이 차트에 접목을 시킨 거라 거의 100%에 가깝게 상승을 맞춰왔습니다.
이걸 활용하면은 급등 예측이 바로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증권시장의 어떤 종목이라도 주가의 움직임은 크게 딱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상승하냐, 하락하냐, 아니면은 기간 조정, 보합이냐, 이렇게 세 가지인데 이 패턴은 하락에 접목시키는 것보다는 이렇게 보합 구간이거나 아니면은 상승할 때 접목을 시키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일단 열려있는 펩트론 차트를 한번 보면서 좀 더 정확한 설명을 드려보면은, 나는 좀 중장기로 보더라도 엄청나게 큰 수익을 하나의 종목으로 볼 거다 이러실 때는 이런 보합 구간에 나오는 신호 중 언제 매수를 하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꾸준하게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그냥 참고 있다가 신호가 한번 뜨고 났는데 그냥 갑자기 급등을 하고 있다. 그러면 그때는 뒤도 안 돌아보고 매수하시면 수익률은 조금 줄긴 하더라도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는 마찬가지입니다. 일단은 25,000원 전후에서 펩트론에 대한 매수 신호를 계속해서 주고 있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보합 구간이기 때문에 이때는 언제든지 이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매수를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 신호가 나왔던 어느 구간에서도 매수를 했어도 마지막 신호를 기점으로 해본다면은 바로 급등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21,000원의 주가가 40,000원까지 올랐었고 2개월간의 상승 이후에 잠깐 조정이 나온 다음에 이렇게 오랜만에 시그널을 줬습니다. 상승 이후에 보합 그리고 나서 신호, 이때가 바로 추가 매수로 불타기를 하는 시점이 됩니다. 불타기를 했는데 바로 이 신호가 뜨자마자 엄청나게 다시 한번 상승을 했었죠. 이때는 대략 한 4만원 하던 주가가 85,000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처음 신호가 나왔던 이후부터 보시면은 이 당시부터 1파, 2파, 3파 딱 봐도 엘리어트 파동의 세 번째 파동까지 딱 찍고 조정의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이젠 여기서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만약에 이때 매수하셨다면은 21,000원에 매수하셔서 대략 한 8만원 정도의 매도를 하시게 되는 거니까 3개월 만에 300%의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 이후를 잠깐 보더라도 고점을 찍고 장기간 가격 조정에 들어가게 됩니다. 가격 조정이 끝나자마자 다시 한번 매수 신호를 계속해서 줍니다. 이때가 딱 보합 기간이 되는 거겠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락 구간에는 건들지 말고 이렇게 보합을 보일 때 이때 나오는 매수 신호는 언제든지 매수해도 괜찮다 다시 한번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이 구간에 만약에 혹시 신규 매수로 이 부분에서 잡으셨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때가 바로 물타기가 되는 시점이 되는 거고, 매수를 노리던 신규 매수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때가 바로 신규 매수의 기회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 구간에서 언제든지 매수를 하고 나니까 바로 얼마 후에 또다시 급등, 그리고 또 조정을 살짝 주다가 보합 구간을 지나고 나서 신호가 뜨고 나니까 다시 한번 급등. 자, 어떠신가요? 이거는 후행성 지표가 아닙니다. 급등 전에 매수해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정말 저희가 열심히 만들어낸 급등 수식입니다. 그런데 이거 하나 우연히 맞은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으실 분들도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도 같이 한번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시스템 역시 이 보합 구간에서 계속해서 지금이 기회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신호가 딱 뜨고 난 이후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고요.
말씀드렸듯이 이 보합 구간에서는 언제 매수를 하셨더라도 약간의 시간만 지나고 나면은 이런 급등 패턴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BHI도 마찬가지로 장기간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조정 구간이 끝나갈 때쯤 두 번의 매수 신호가 나옵니다. 처음은 놓쳤다고 하더라도 마지막 신호에 매수를 했다면은 100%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한국항공우주도 마찬가지. 이 세 번의 신호 중에 언제 샀더라도 급등. 요 앞서 나왔던 신호에도 두 번의 급등이 나섰습니다. 샤페론을 함께 봐볼까요? 샤페론도 어느 구간에 매수했어도 무조건 수익입니다. 이 외에도 희림도 마찬가지, 범양건업도 마찬가지, LK삼양도 마찬가지였습니다. GNC에너지도 신호 후에 바로 급등 나왔었고요. 현대힘스도 70% 가까운 상승을 했었네요. DS단석도 장기간 시그널이 없다가 시그널 나오자마자 7만원에서 17만 5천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두 번의 시그널을 보였던 퓨런티어는 이때도 상승, 이때도 상승. 진짜 시간만 많으면 계속해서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이 정도만 보여드려도 충분했다고 보고, 그렇다면 이제 이 수식을 각각에 대입을 해서 시그널을 확인하고 그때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은 거의 100%의 확률로 수익이 가능하고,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장 확실한 물타기, 이미 보유하셔서 수익을 내고 계셨던 분들이라면은 수익금을 극대화해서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불특정 다수가 보는 이 영상에서 저희의 연년에 걸친 노하우를 그냥 바로 공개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텔레그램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저희 텔레그램에 들어오셔서 이 수식을 어떻게 차트에 적용할 수가 있는지 같이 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수식을 이용하셔서 여러 종목에 대입을 해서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이 수식을 알아냈다고 한들 매도할 타이밍을 제대로 잡아야 실제 수익으로 전환이 됩니다. 흔히들 매수는 기술, 매도는 예술이라고 하는데 그 예술적인 타이밍을 텔레그램에 함께하는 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제대로 투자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 퓨런티어 같은 경우에는 두 번의 시그널이 있었는데 이때 한번 상승했고 조정을 받으면서 매수했던 금액까지 확 내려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매도하셔야 될 이 타이밍 잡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물론 뭐라도 사야 매도라도 하는 거기 때문에 매수도 정말로 중요합니다. 하지만 매도를 해야지 실제로 수익금이 발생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 그러니 이 소식 알아내셨다고 그냥 텔레그램 나가서 혼자 하려고 하지 마시고 저희랑 계속 꾸준히 함께 하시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또 저같이 하루 종일 주식만 볼 수 있는 분들만 있는 것도 아니고 생업이 있으신 분들이 대다수일 텐데 이 수식을 알고 계시다 하더라도 하나하나 종목을 찾아내면서 대입하기는 어려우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이 수식을 이용하고 각 종목의 기술적 기본적 분석을 더해서 종목도 저희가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직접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 매수해서 수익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 이 외에도 여러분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시장 시황에 대한 설명이나 특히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참여하기 어려운 IR 정보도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같이 함께 하시면 되고, 텔레그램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여기 써있는 대로 요 번호로 입장이라고 작성해서 그냥 문자 하나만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입장이라고 문자가 오면은 번호 확인해서 텔레그램 링크와 참여 코드를 함께 발송해 드리니까 지금 바로 휴대폰 꺼내서 입장이라고 작성하셔서 꼭 문자 발송해 주시고요. 당연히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